연예 뒤통령 이진호가 김새론의 결혼과 임신 사실을 발표하기 전 김수현 측이 김새론 전 소속사 관계자를 만났고 이를 이진호에게 전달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십구 일 골드메달리스트는 김새론의 사망 전 몇 달간 일정과 그녀의 심경을 유추해 볼 수 있는 자료와 데이터를 확보했다는 사실이 밝혀졌고, 김새론 유족 측을 대변하는 가세연의 화력이 너무 세다 보니 당시 김수현 측은 세 파트로 나누어 위기에 대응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법적 검토를 다루는 법무법인이 중앙 컨트롤타워 역할을 하고 언론 및 광고를 모니터링하는 매니지먼트 팀, 그리고 사내외 전문가들로 구성된 위기관리팀이 가동하여 김새론의 전 소속사 관계자를 만나 녹취록을 확보하여 이를 이진호가 유튜브를 통해 공개했다는 사실인데요. 이렇게 이진호는 김수현과 함께 한 패를 먹고 자신들의 잘못을 반성하기는커녕 김새론의 사생활을 들먹이며 고인을 두 번 죽이고 있다는 사실이 입증된 셈이죠. 하지만 김수현의 노력으로 김새론이 다른 남자와 결혼한 사실과 임신을 했던 사실이 알려지고도 김새론이 미성년자인 시절 만났던 김수현과 무슨 상관이냐 고인의 사생활을 드러내면서 흠집 내는 거냐 정말 인간도 아니라는 반응입니다.